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림댁입니다. 어, 이제 점심시간이 다가옵니다. 음, 오늘 제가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준비했습니다. 어, 뭐냐 하면 깜자 잠봉햄 포테이토 샐러드입니다. 요게 그렇고, 어, 요거는 잠봉햄하고요. 또 이제 여러 가지 채소 이어가겠습니다. 여러 가지 채소하고 이렇게 어우러져 뭐 이렇게 샐러드는 다 아시는 거니까. 그리고 요거는요, 어, 제가 스파게티 중에서 가장 좋아하는 짜잔, 아, 보이나요? 짜잔, 치즈 오븐 스파게티입니다. 어, 이거 옛날에 제가 옛날에 그죠? 맥도날, 아니, 맥도날드란다. 이름 뭐지? 피자 다닐 때 그때 오븐 스파게티 먹었으면 그래 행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거랑 거의 뭐 그때 추억이 생각나는 맛이어서 이 스파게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오늘 한번 먹어볼게요. 어, 오늘 아침을 안 먹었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식욕이 마구마구 돋습니다. 이 꾸덕꾸덕한 치즈하고요. 네, 정말 맛있습니다. 어, 일단은 뭐 다른 편의점에 모르겠어요. 지에스에는 이제 요거는 이제 치즈 오븐 스파게티라고 이렇게 오븐 용기 같은 곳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어, 옛날 추억 회상하기 아주 좋습니다. 음. 스파게티를 우아하게 먹을 수도 있지만 음, 라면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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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먹방 유튜버가 아니다 보니까 음, 음, 각도 맞추기 참 어렵습니다. 제 얼굴이 크게 나오면 음식이 잘 안 보이고요. 또 먹을 수가 없어요. 가까이 가서 먹을까? 말할 때는 멀리서 할까요? 음, 그렇죠. 맞추기 힘들어요. 그리고 요거는 깜자 잠봉햄 샐러드거든요. 음, 잠봉햄하고 감자, 이제 드레싱이 이제 감자가 약간 으깨서 들어갔습니다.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약간 우리 오리엔탈 소스가 들어가는 샐러드보다는 확실히 좀 무겁다는 느낌은 드는데요. 음, 맛있습니다. 소스가 중요한데요. 샐러드만큼 진짜 소스가 중요한 건 없죠. 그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참깨 드레싱 소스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거기는 뭐, 그러니까 요런 데 넣어서도 맛있고, 그냥 두부 위에 그냥 얹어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참깨 드레싱 소스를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 음. 음. 오랜만에 먹방 영상 올려보는데, 어, 아침 굶길 잘한 것 같아요.
중간중간에 손님 오시니까 중간중간 끊기더라도 양해 부탁드려요. 우리 옛날에 미스터 피자 가면은 이거 진짜 시켜가지고 거의 뭐 바닥을 싹싹 긁어 먹었잖아요. 그죠? 그때 그 맛과 똑같습니다. 피자라든지 스파게티, 돈가스 먹을 때 이런 샐러드를 먹어주면 약간 내 몸에 죄를 덜 짓는다는 느낌, 그죠? 음. 저만 느끼는 걸까요? 이게 감자 샐러드다 보니까 감자 약간 뭉쳤어요. 뭐 뭉친 대로 먹어보죠, 먹으죠. 음. 이렇게 한 입 크게 돌돌 말아서 먹는 것도 그 어릴 때는 행복이었다, 그죠? 친구들하고 같이 가면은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가면 주머니 사정 이렇게 넉넉하지가 않잖아요. 음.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서로 눈치 보면서 이렇게 못 먹었는데 이렇게 젓가락만큼 쥘 수 있는 만큼 이렇게 집어서 입에 넣는 것도 행복이다, 그죠? 그래도 같이 먹을 친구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네가 많이 먹네, 내가 많이 먹네 싸우는 친구. 여름으로 다가오니까 확실히 샐러드 종류가 잘 나가고, 음, 그 계란 있죠. 구운 계란 종류, 그리고 닭가슴살 종류가 잘 나가는 것 같아요. 관리하시는 분들. 그래서 배기가 났나? 그래서 제가 먹고 있나요? 어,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어, 행복합니다. 정말 이거는 따뜻할 때 드셔야 돼. 모든 음식이 다 그렇겠지만 이 치즈의 그런 맛을 살리기 위해서는 음. 음. 정말 따뜻할 때 드셔야 돼요. 그죠? 음, 지에스에는 이 스파게티 말고 여러 가지 스파게티가 있어요. 지금 사 인분짜리인가? 투움바 파스타 엄청 큰 대용량이 있거든요. 이거 제가 발주를 하면은 잘 나갑니다. 인기가 많아요. 음. 그리고 저는 요거. 음. 근데 이것도 면이라고 끊어 먹기가 싫다. 후루후루 입에 넣고 싶네요. 한번 해볼게요.
음. 음. 아는 맛이라서 행복합니다. 그죠? 음. 여러분들 점심 어떤 거 드실 거예요? 저는 일단 아점으로 이거 먹었기 때문에 자꾸 뭐 흘립니다. 점심은 먹은 택이죠. 아침을 굶기를 잘할 생각이 듭니다. <laughs> 스파게티가 바닥을 보여갑니다. 여러분, 이걸 잠깐 치우고 이걸 들고 먹어야 되겠습니다. 바닥을 보여갑니다. 결코 적은 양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아쉬운 양. 이렇게 바닥까지 긁어서 먹으니 또 옛 생각이 나고 친구 생각나고. 어디 갔을까요? 또 샐러드도 조금밖에 안 남았습니다. 둘이 궁합 좋네요. 음. 좀 들어가서 먹어도 모르겠다. 음. 지에스에 많은 파스타 종류가 있습니다. 스-, 예, 많은 스파게티 종류가 있는데 저는 뭐 다른 것도 먹어봤지만 단연코 치즈 오븐 스파게티가 저는 갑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나중에 두 시에 실시간에서 봬요.